쎈수학 중이상 C단계 단항식의 계산 이백육십삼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음, 사 엑스 제곱 곱하기 a가 마이너스 이십팔 엑스의 오 제곱이고요. 또 삼십 엑스 제곱 나누기 b는 x분의 오일 때 두식 에이비에 대하여 육 에이 제곱 나누기 b의 값을 계산하면 이라고 했거든요. 그럼 먼저 a와 b의 값을 구해 봐야겠네요. 항상 문제를 푸시기 전에 막 무조건 막 풀지 마시고 어, 어떻게 풀어야 될지 먼저 개괄적으로 머릿속에 그려보신 다음에 좀 풀어보세요. A와 B 먼저 풀어낸 다음에 하시면 되겠네요. A는 어떻게 풀까? 음, A를 풀려면 사 엑스 제곱을 어떻게 돼요? 양변화 사 엑스 제곱을 나눠주시면 되는 거죠. 그럼 따라서 A는 사 엑스 제곱분의 마이너스 이십팔 엑스의 오 제곱 되셨죠? 그러면 약분 해보겠습니다. 약분할 때 항상 좀 차근차근 하세요. 급하게 하지 마시고 실수 나와요. 사 일은 사, 사 칠에 이십팔, 엑스 이 제곱, 엑스 오 제곱이니까 빼주면 삼 남네요. 따라서 A는 마이너스 그대로 살아있고요. 칠, 엑스의 세제곱입니다. 이제 B 한번 풀어볼게요. B 풀어보시면 얘는 나누기이기 때문에 B의 역수 취해주시는 거죠. 사실 그냥 이렇게 푸셔도 돼요. 삼십 엑스 제곱 곱하기 B분의 일은 X분의 오, B분의 일은 X분의 오 어떻게 해요? 곱하기 삼십 엑스 제곱분의 일. 왜냐면은 얘 나눠주는 거니까, 나누기니까 바로 곱하기 역수 취해줬어요. 그러면 B분의 일은 삼십 엑스의 세제곱분의 오. 그럼 B는 어떻게 돼요? 그냥 오분의 육. 바로 약분 돼버리네요. 육 엑스 세제곱 이렇게 푸셔도 돼요. 그럼 또 어떻게 푸는데요? 또 어떻게 푸냐면 저는 사실 이런 문제 같은 경우 요렇게도 풉니다. 요런 방법도 그냥 가르쳐드려요. 얘요, 푸시면 음, 바로 분수로 고쳐버리면 b분의 삼십 엑스 제곱이잖아요. 나누기니까 b분의 삼십 엑스 제곱 이렇게 되죠. 그거가 x분의 오라는 거예요. 우리 나누기는 결국 b예요. 비례식. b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례식의 성질 이렇게 바로 곱해줘요. 무슨 소리냐? 대각선으로 곱해줘요. b와 오를 곱해주면 오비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삼십 엑스 제곱과 x를 곱해서 삼십 엑스 세제곱 이렇게요. 저는 이런 식으로 풉니다. 이게 훨씬 더 편하지 않아요? 그죠? 그럼 b는 오분의 삼십 엑스 세제곱이니까 육 약분돼서 육 엑스 세제곱 똑같이 나왔잖아요. 그죠? 어쨌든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모르는 미지수가 분모에 나왔을 때 이렇게 대각선으로 곱해서 갖다 놓고 비례식으로 풀어주셔도 상관없다라는 거. 그럼 됐습니다. 풀어줘 볼게요. 육 에이 제곱 따라서 육 에이 제곱 나누기 b의 값을 계산하라고 했으니까 음, 육 곱하기 a는 마이너스 칠 엑스 세제곱의 제곱이고 나누기 b니까 바로 분모에다 그냥 저 써도 될까요? 육 엑스 세제곱 이렇게요. 그럼 다시 한번 조금 더 간단하게 풀어줘 보면, 정리를 해줘 보면 육 엑스 세제곱분의 어, 마이너스 칠을 제곱, 이 제곱은 다 영향을 미치는 거죠. 괄호 바깥에 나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칠의 제곱이기 때문에 칠, 칠에 사십구, x의 삼이 육 제곱 되셨나요? 그럼 약분해 볼게요. 육 없어지고요. x의 세제곱이니까 빼주면 삼 남습니다. 따라서 답은 사십구 엑스의 세제곱. 빠뜨린 거 없죠? 이렇게요.